자, 21번 양의 실수 a에 대해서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 그리고 요 a는 양입니다. 그리고 가, 나 조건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구해야 될 게 f2분의 5 빼기 g2분의 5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다에서 우리가 보면 fx 빼기 gx는 0에 실근이 마이너스 a와 a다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fx 빼기 gx에 대해서 조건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왠지 느낌은 이 f를 따로 구하고 g를 따로 다 구해서 이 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fx 빼기 gx를 구한 다음에 그때 x에 2분의 5를 넣어서 계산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자, 실제로 그런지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자, 마이너스 a부터 a 사이에서의 함수 fx의 평균 변화율. 그러니까 그 변화율이 이거랑 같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2a분의, 자, 평균 변화율 정의에 따라 fa 빼기 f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a. 요걸 한 것이 2a분의 1, 자, 뭡니까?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dx 빼기 15분의 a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양변에 2a를 곱하고 그렇게 해서 식을 정리를 하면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나옵니다. fa 빼기 f 마이너스 a. 자, 이 식을 그냥 단순 정리한 겁니다. 마이너스 a를 한 개씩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dx, 자, 빼기 15분의 2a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자, 됐죠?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나를 볼게요. 나. 자, ft 빼기 ga는 a부터 t까지 gx dx 우변이 어쨌거나 적분을 하면 t에 대한 함수가 나오죠. 그래서 양변을 t에 대해서 적분을 하면 일단은 적분구간이 변수니까요. 적분하는 게 일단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f't는 뭡니까? X 대신 t 넣으면 되죠. gt. 그런데 f가 뭡니까? 4차니까 요 gt는 뭐죠? 3차 함수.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여기가 얘가 이 gt가 4t 세제곱 더하기 뭐 이렇게 나가는 3차 함수다라는 그런 느낌이, 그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그런데 일단 자, 요 상태에서 뭔가 이 GT를 F't로 바꿔서 뭐 넣어서 이게 될 수 있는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잘 안 되거든요. 뭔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여기가 어차피 이제 가와 나 이런 두 식을 같이 생각해 나가야 되는데 가식이 이 식이 나와 있죠. FA 빼기 F-A 이렇게 나와 있죠. FA 빼기 F-A. 그걸 가만히 보니까 여기에 t 대신에 누구를 넣으면 마이너스 a를 넣으면 딱 이 식이 나오거든요.
임의의 실수 t에 대해서 성립하니까 t에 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t에 아무 값이나 넣어도 돼요. 그죠? 그래서 t에 마이너스 a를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자, f 마이너스 a 빼기 fa는 자, 이쪽도 t 대신 마이너스 a를 넣으니까 a부터 마이너스 a까지 gx dx 이렇게 나와요. 자, t 대신에 마이너스 a를 넣어서 자, 요것과 요것을 같이 맞출 수 있다라는 그 부분을 생각하기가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자, 요걸 좀 바꿀게요. 바꾸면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fa 빼기 f 마이너스 a는 자, 요건 윗끝 아래끝, 마이너스는 윗끝 아래끝 바꾸는데 사용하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자, gx, dx 이렇게 됐죠. 그러면 자, 일단 그리고 윗끝 아래끝이 부호가 동일하고 저기 절대값은 동일한데 부호만 다른 경우에는 우리가 우함수, 기함수 이런 것도 염두에 두면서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자, 요 부분을 여기에 대입을 합니다. FA 빼기 F-A가 이거랑 같으니까요. 그러면 자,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겠죠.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gx dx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 dx 빼기 15분의 2 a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맞나요? 그러면 내가 알아야 되는 게 fx 빼기 gx 여기에 대한 조건이 나와 있고, 자, 이것도 f2분의 5 빼기 g2분의 5니까 fx 빼기 gx가 되면 좋겠죠. 그런데 딱 윗끝 아래끝이 동일합니다. 그럼 얘를 1로 넘기고, 자, 1로 넘겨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 빼기 gx dx는 15분의 2 a제곱 이렇게 나와요. 자, 근데 우리가 fx 빼기 gx의 실근이 마이너스 a야 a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여기가 이게 상황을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적분을 한 게 15분의 2a 제곱이니까요. 그래서 자, 얘가 이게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자, 첫 번째는 삼중근과 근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실근이 두 개인데, 자, 요거 삼중근과 근 하나. 그러면 요게 형태가 이렇게 나오죠. 마이너스 a와 a에서 만약 마이너스 a가 삼중근이면 요런 형태가 되죠. 요렇게 될 거고요. A가 삼중근이면 뭐, 자, A 쪽이 변곡점이 되면서 요렇게 되는 거죠. 맞죠? 요렇게 됐고요. 자, 두 번째는 뭐가 나올 수 있습니까? 중근, 중근 요렇게 나올 수 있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됩니까? 그림이 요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A, 여기 A. 자, 여기는 항상 저번에도 했는데 여기는 직관적으로도 0이죠. 딱 가운데가 0입니다. 마이너스 A와 A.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세 번째로는요. 실근 두 개와 허근 둘. 자, 왜? 무슨 함수니까 이게 f가 4차, g는 f를 미분한 거니까 3차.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4차거든요. 그러니까 허근 두 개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형태가 됩니까? 마이너스 a와 a고요. 자, 요렇게 돼서 뭐 이쪽에서 이런 형태, 뭐 이쪽에 생기는지 아니면 이쪽에서 이렇게 생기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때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얘를 적분을 시키는 겁니다. 정적분을 시켰을 때 15분의 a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요게 가만히 보니까 이게 a도 양수일 뿐더러 이게 제곱이니까 이게 무조건 양 나오죠. 이게 양수. 그런데 얘를 적분하면 이거 뭐 나옵니까? 음수죠. 여기도 음수, 음수 되는 거 이거밖에 없죠. 맞죠? 되는 거 이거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끝났죠. 그러면 따라서 fx 빼기 gx가 뭐가 나오는 겁니까? 자, 마이너스 a와 a가 다 중근이 되고 최고차 계수가 1이라 그랬으니까 x 플러스 a의 제곱, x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제곱으로 묶어내면은 자, x 더하기 a, x 빼기 a 이거의 전체 제곱 맞나요? 자, 그러면 fx 빼기 gx는 자, 이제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가 x제곱 빼기 a제곱의 전체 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fx 빼기 gx가 뭐 나옵니까? x4승 마이너스 2a제곱 x제곱 더하기 a4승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자, 이 부분을 여기에다가 어떻게 합니까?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면 누가 나옵니까? a가 나오겠죠. 그죠? 그런데 아까 이 그림에서 보더라도 이제 fx 빼기 gx가 우함수니까 0부터 a까지의 두 배로 해도 되고요. 그죠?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fx 빼기 gx가 다 짝수차밖에 없으니까요. 그죠? 그렇게 해서 어쨌거나 0부터 a까지의 두 배. 자, 이식 x4승 빼기 2a 제곱 x제곱 더하기 a4승 dx. 얘 적분한 게 뭐가 나온다고요? 15분의 2 a제곱. 자, 이거는 이제 실제로 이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 a 세제곱이 8이 나오고요. 계산은 생략입니다. 그러면 a는 2분의 1, 8이 아니라 a 세제곱이 8분의 1이 나옵니다. 그러면 a는 2분의 1이 되어야 될 거고요. 따라서 답이 다 나왔죠. fx 빼기 gx는 뭡니까? 이 식에 넣어도 되는데 어디에 넣을까요? 자, 요 식에 넣을까요? 자, x제곱 빼기 4분의 1의 완전제곱. 그죠? 그러면 자, 2분의 5를 넣게 되면 2분의 5 넣어서 하여튼 계산하면 뭐 간단하죠. 그래서 f 얼마입니까? 2분의 5 빼기 g 2분의 5 계산하십니다. 계산하면 답이 36이 나와요.